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울미 연꽃마을 군내면 명산리에 있는 연꽃마을을 찾아왔습니다. 아침부터 아름다운 꽃을 감상하기 위해서 여러 사진 작가들이 왔다 갔고 지금 또 <clears throat> 오고 있습니다. 이곳에는 군내면의 명소이자 연꽃으로도 유명한 동네이기도 하죠. 저 끝에 보이는 산은 수원산. 이 전경이 여기가 명산리가 되겠습니다. 여기 울미 연꽃마을은 여자 사장님 한 분이 명산리에 들어와서 혼자 이렇게 꾸며낸 그러한 명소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 연꽃으로 <clears throat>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주로 분홍색이 많네요. 연꽃은 사찰에서 많이 애용하기도 하고, 네, 외국인도 와서 아름다운 곳을 촬영을 하고 있네요. 네. 야, 대한민국에 이런 곳이 여기 없다는 게 참, 예, 한번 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사진 작가님들도 와서 찍고 있고, 네. 요 반대편에는 <clears throat> 연꽃마을에서 체험학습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소확행 시민 텃밭입니다. 주말에는 <clears throat> 가족들이 아이들 손 붙잡고 와서 그렇게 하기도 했는데, 오늘은 하늘을 보니 조금 있으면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. 고로 오늘은 많지가 않네요. 다시 연꽃밭으로 왔습니다.
뱀이 또 있어. 여기 가까운데.
뱀 또 있어요?
뱀 또 있어. 이렇게 뱀이 많아.
내 이거 있어, 멋진 거서. 내 걷어 찰 거야.
걷어찰 거야. <laughs> 뱀도 있어.
내 걷어 찰 거야.
울미 연꽃 마을입니다. 예, 여기 뱀이 있다 그러는데 주로 물뱀입니다. 독은 없습니다. 예, 근데 징그럽죠? 예.
영상 찍으시네.
네, 이 아름다운 광경 저 혼자 보는 게 너무 아깝습니다.
배색을 입어야 돼.
구독자님들께서도 한번 여기 오셔서 가족과 애인과 함께 하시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
여기? 여기가 좋은가 봐. 명당 자리인가 봐. 나 이거 키고 갈 거야.
아, 예쁘신 분이 또 셀카 하시네요. 네.
아니 요즘이네.
울미 연꽃마을. 뱀이 많다고 하니까 <laughs> 꼭 장화 신고 오세요. 네.
어머! 이거 아까 저거였어. 그지? 응, 저 깨물리면 어떡해?
어?
이거 뱀 있어요. 어?
아, 여기 개구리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. 잘 보십시오, 구독자 여러분.
저기야!
네.
여기야, 여기 뱀 있어, 뱀! 여기 뱀 있어. 그러다 찍으면 큰일 나.
뱀 있어요?
뱀 찍어요. 뭐 가지도 않는다.
안 가요?
탕탕 치면은
어디 있어요?
안 가잖아, 이거 봐.
어디?
여기, 여기.
여기 있네.
뭐 그러다 사진 찍다 큰일 나요. 잘 보고 찍으세요.
여기 뭐,
이거 뱀 천지야 완전.
여기 무서워.
오, 뱀 천지네요.
오, 여기, 여기 청정 지역이요.
이게 저거, 물뱀이에요, 물뱀.
나 저 길 건너갈 거야.
여기 뭐야, 지금 날씨가 그랬으니까 ISO 200으로 올려.
예.
뱀 하나 찍었어, 뱀.
죄송합니다. 징그러운 거 영상을 올려서.
ISO 200이라고.
<laughs> 예.
나비 좀 봐. 어머머, 나비 색깔 좀 봐.
예.
어머, 어머, 얘 좀 봐, 예뻐.
ISO 200 올렸어? 200이라도 터지면 안 돼. 그다음에 이제 이게 70mm 찍었을 때는 조리개를 열어줘도 되는데 200mm 찍었을 때는 조리개를 열면은 다.
딱 찍어갖고 확대해서 보고
이상으로 영상이 너무 길어서 이만 줄이겠습니다.
가까이서 찍을 때는 조리개를 열어도 돼.